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삼목에스폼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최대 주주가 난데없이 갑자기 공개 매수를 한다고 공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속된 말로 이제 개값에 삼목에스폼을 여러분들이 공개 매수 당해야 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마 삼목에스폼을 오랜 동안 이제 투자를 해 오셨던 분들은 그 내용에 대해서 소상히 잘 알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절대 공개 매수에 응해서는 안 되죠. 만약에 이제 진짜 공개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제시된 공개 매수 가격 22,800원에는 그야말로 속된 말로 이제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그 1차 공개 매수 이후에 잘 안 돼가지고 2차 공개 매수까지 진행한 그런 기업의 사례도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 자세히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대박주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자, 요 종목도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삼목에스폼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끝까지 제가 여러분과 같이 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공개 매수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칫 잘못하면 물량을 뺏길 수 있어요. 항상 흔들 때 여러분들이 그걸 못 참아내죠. 물론 그 정당한 사유일 때는 우리가 또 물량을 줄일 그런 필요성도 있는 거죠. 그런 그 어떤 그 판단은 제가 장중에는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고 정보 드리고 판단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삼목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같이 갈 겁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여러분 지금 뭐 일단 대주주가 갑자기 공개 매수를 한대. 그죠? 대주주가 갑자기 공개 매수를 한대. 물론 급등은 했어요. 급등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거리 이제 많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공시 내용도 확인을 분명히 하셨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부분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22,800원에 한다 이거야. 22,800원. 자, 그게 과연 적당하냐 이거예요. 그게 과연 적당합니까, 여러분? 네, 적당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똥값, 속된 말로 똥값에 사가겠다는 얘기예요. 똥값에 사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금감원 전자공시 들어가서 공개 매수 설명서를 보시면 쭉 나와 있죠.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40만 주를 22,800원에 사겠다. 왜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사겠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최대주주 지분율만 하더라도요, 60 몇 퍼센트가 돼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거 우리가 정확히 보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주에 관한 사항 있죠? 네, 이 눌러보시면 에스폼 같은 경우가 에스폼이 38.43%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특수관계인 해가지고 토탈 67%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뭐 경영권 안정도 아니고 이 정도면 되는 건데 왜 얘네들이 갑자기 지분을 매수하려고 그럴까요? 지금 여러분 상법 개정이 되잖아요. 상법 개정. 여기에 원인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 건이에요, 여러분. 뭐 예를 들면 이번에 그 상법이 굉장히 엄격하게 강화가 돼서 소액주주 보호장치가 강화되잖아요. 특히 이사 충실 의무. 그러니까 회사에만 충성하지 말고 주주한테 충성해야 된다. 그리고 전자주주총회. 자, 이렇게 되면은 소액주주 상당히 유리해져요. 그죠? 그래서 일단 저 PBR주, 지금 현재 0.4배죠. 그런 것들이 우수해져요, 여러분. 유리해지는 겁니다. 여기 쭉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나중에 보세요. 그래서 과거보다 소액주주들의 권리가 엄청나게 강화되는 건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현재 지분을 지금 확보하려는 얘기가, 의도가 이거 지금 지분 꽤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 소액주주로부터 지분을 흡수를 해가지고 좀 대주주 지위를 자꾸 강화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소액주주들이 힘 못 쓰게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있고, 뭐 자진상폐 목적은 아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죠? 여기 보시면은 자발적 상장 폐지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덧붙였는데 누가 물어봤어요? 지발이 전이니까 자발적 상장 폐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죠? 그 의도를 여러분들이 명확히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이 회사가 여태까지 기업 IR 같은 경우 한 번도 안 했어요. 뭐 이런 놈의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배당이나 줬어요? 네, 200원, 300원 껌값으로 배당이나 하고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현재 1%, 시가 대비해서 1% 배당. 배당도 많이 주기 싫다 이거예요. 자꾸 그 대주주가 그래서 지분을 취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진짜 자진상폐할 수도 있어요. 그런 의도가 될 수 있어요. 상법이 이렇게 강화되니까 여러분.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기본은 그거예요. IR 사례도 없고 배당도 안 주고 이게 기업입니까? 이런 기업들이 이제 상법 개정되면서 엄청 공격받을 거예요, 여러분. 그걸 좀 저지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뭐 실적은 좀 처져 있지만 유동자산을 무려 4천억 정도 갖고 있는 회사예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455. 그죠? 유동자산이 4천억인데 유동부채는 1,000억밖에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3천억 정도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 자산에서 부채 빼니까 그 회사의 재산이 나오잖아요. 재산. 그 재산이 지금 6,455억이란 얘기입니다. 기업이 자산이 있고 부채가 있으면 부채를 빼면 이 기업의 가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기업의 가치가 6,455억짜리라고. 근데 3천억대 거래되고 있는 거야. 근데 얘네들은 3천억대의 가치로 평가해가지고 공개 매수를 22,800원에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대주주 남 좋은 일 시켜요? 우리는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PBR 지금 0.5배면 PBR 1배만 간다 하더라도 뭐 4, 5만 원 정도는 가야 되겠다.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PER 배수가 물론 이건 조금 처져 있지만 PER 배수가 약하죠. 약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뭐 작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EPS 5,000원이다 하더라도 PER 10배만 보더라도 5만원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 기업이 갔어요. PER 배수가 뭐 8.5배도 갔었을 때 있고 그랬습니다. 2021년도에. 왜 지금 현재 주가가 약할 때 이럴 때 공개 매수를 해가지고 하는 거냐. 그 의도는 뻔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요, 4, 5만 원 정도로 공개 매수가 올리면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 아니면은 줄 필요가, 공개 매수 참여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공개 매수 참여해서 경쟁률이 있게 되는데 경쟁률이 있으면은 뭐 10주에다 뭐 5주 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못 하라 해요. 할 필요도 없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과거에 여러 사례들이 있는데 신성통상 같은 애들, 얘네들 보면은 결국 1차로 공개 매수를 2024년도에 일단 하려고 했었는데 실패했어요. 실패해서 얘네들이 2차 공개 매수에서 가격을 더블로 올렸죠. 2,000원대에서 4,000원대로 올렸어요. 그 정도 돼서 공개 매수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이죠. 우리가 지금 아직 그리고 95% 지분도 아마 달성이 안 된 걸로 보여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제 95% 이상을 채워야 됩니다. 95% 지분을 아마 이번에 충족을 한 것도 같고요. 여하튼 2차 공개 매수까지 가서 더블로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목에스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22,800원 말도 안 돼. 4, 5만 원대로 올려.
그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렇게 보고 가야 되거든요. 여하튼 사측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농간을 부릴지 모르겠어요. 주가 등락 보면서 제가 참고적인 말씀 드리고 신속한 정보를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예, 벌써 그 외인 기관들이 왜 들어올까요? 지분을 사야겠다 이거야. 공개매수 참여하지 않고. 얘네들 주주를 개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의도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여튼 제가 실시간 정보 판단 뭐 바뀌는 거 이제 공개 매수했으니까 많이 그 주가 변동 요인이 나올 거예요. 삼목에스폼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 정보 드리고 판단 드리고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삼목에스폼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려서 끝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꼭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 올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